자, 오늘 또 우리 1년에 한 번 타냐?
야, 이거 뭐야, 뭐, 이제 사과 녹슬고 타다가 이거 또 하나씩 빠지는 거 아니야?
요거 한 4년, 3년, 4년 됐지? 예, 녹났어요, 녹났어.
예. 1년에 한 번 저희가 눈 올 때 타는데 오늘 눈이 다 녹았습니다.
눈이 녹아가지고. 근데 그게 좋아. 눈 있으면은 못 타.
더 잘 나가지.
그래요. 한번 가자. 야,
바삭바삭하다. <laughs> 이제 좀 잘 나가네. 타니까 느낌이.
좀 낫지? 고관절 아파. 전이야, 나 고관절 아파.
어?
나 고관절 아파. 얘 이것도 늙어갖고 못하고 또.
네. 되다고.
시험 한번 해.
하나, 둘, 땅. 이거가 더 잘 나가는데?
바꿔 타봐. 이거 타봐. 이거 타봐. 이거 생각보다 힘들다, 야.
네.
너,
종아리 아파, 종아리. 아니, 허벅지. 올해가 마지막이다, 썰매. 어? 물고기 있어?
어?
물고기 있어? 물고기가 없어.
그만 파자.
파갖고.
원래 이거 있잖아. 이거를 깔아놓으면 더 미끄럽다.
아, 팥빙수다.
팥 갖고 와, 팥.
<laughs> 빙수야. 야, 팥빙수.
아.
내가 끓여라고?
<laughs> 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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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라.
야, 진짜 네 신발이 안 미끄러.
자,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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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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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
네 신발이 미끄러워야 되는데 안 미끄러.
이리야.
브레이크 걸려, 브레이크.
<laughs> 야, 이거 재밌네, 이거. 야, 그래요. 너 춥다고 했지?
안 추워, 안 추워.
안 추워? 이게. <laughs>
정말. 야, 네가 그 신발이 안 미끄러워가지고.
아니요, 이거 엄청 미끄러운 거요.
그래? 안 미끄러워.
이거. 저 밥.
야, 이제 배고파.
이게 찍겠다고?
아, 힘들어, 힘들어.
저 밥을 안 먹고 왔구나.
그리고 다 내년부터 썰매 타지 마. <laughs> 스키 타러 가, 스키.
뭐지?
자, 이제 탑승계. 우리는 한식 먹어야 되지.
예. 단촐하게 먹자.
자, 먹겠습니다. 야, 여기서 뭐 해먹으면 어찌까?
좋아, 좋아. 오늘 안 추우니까 많이.
얼음 위에서 해? 아, 여기서 해먹자. 오케이. 자, 이제 갖다 놔. 가위바위보 하고 갖다 놓게.
가위바위보.
<laughs> 자,
<laughs> 약간 멋있네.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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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안녕하십니까, 깨타적입니다.
안녕하세요, 천입니다.
야, 오래간만에 썰매 한번 참 제대로는 아니고 한번 타봤습니다. 예. <laughs> 근데 확실히 얼음이 어니까 좋기는 하다.
예.
예.
뭐 모레는 못하겠어. 힘들어.
아, 나 고관절이 안 좋아갖고 여기 다물라고 여기 어깨도 아파. 이제 옛날에는 그 뭐야 점심 먹고 가면 소주 끓이기 전까지 탔잖아.
아, 추운 줄도 모르고 탔지.
그리고 한쪽에다가 불 펴놓고 발 시려면 또 하고 또 타고 그래갖고 소주 끓일 때 <laughs> 나 미치겠네.
아니, 나 잠깐. 귀 싫어.
옛날에 소주 끓일 때까지 한 다음에 그 뭐야 신발 젖으면 소주 끓일 때 소주방 뒤에다가 이렇게 놓고 그러잖아. 네. 자, 오늘은 사리곰탕 육개장 해서 한번 먹겠습니다.
사리곰탕 육개장. 빙판 위에서 먹는 사리곰탕 육개장.
불 살라.
이것만 하면 돼. 이거 고춧가루 넣으면 육개장 되잖아. 그렇지. 소고기 같은 거 안 넣어도.
벌써 냄새 난다.
그래?
와, 잔치집 냄새나.
아, 막.
잔치집. 고사리 들어가야지.
사실 네가 끊어온 거야?
아니?
사온 거야?
아, 누가 끄는 거 샀어.
아,
<laughs> 이 햇빛이, 아이, 바람이 놀러 간다. <laughs> 국물이 사골 국물 되어버렸네. 네? 야, 여기다가 후추를 좀 넣자. 후추. 얼추 익어 가면은
아, 콩나물 있어?
숙주. 아, 김치를 안 챙겨왔습니다, 여러분. 김치가 없습니다, 여러분.
준비를 많이 해왔네.
김치만 빼고 다 있어.
아, 계란.
더? 라면 익었는가 하면 이제 면만 익으면 되잖아.
익었어. 라면 익었어. 익었어, 익었어. 10초 후에 먹어.
꺼, 꺼, 꺼.
익었지?
응, 익었어.
어. 바로 퍼줄게, 퍼줄게.
어,
자, 숙주랑 같이 넣어줄게.
어. 됐어. 아니, 조금씩 줘, 조금씩.
숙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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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숙주.
뭘 조금 퍼야겠다.
국자, 국자.
살짝 찌끄듯.
파, 파, 파. 파, 파, 파.
응. 라면이 없은 게, <laughs> 이걸 먹어야겠어.
김치가 없은 게.
김치, <laughs> 라면이 없은 게 아니라 김치 없은 게, 예.
<laughs>
숙주가 있은 게 괜찮네.
어. 이렇게. 국물을, 큰 국물.
아따, 좋다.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아, 확실히 국물이 진하네.
응.
아, 라면이 고소합니다.
아, 소주 생각나네.
아우. 아우.
말이 필요 없구만.
그래도 지금 날씨가 안 추우니까 이렇게 먹지. 영하 날씨에는 못 먹지, 여기서.
추워.
어.
지금도 추워.
영상
너 귀때기 시렵다며.
6도인데도 춥습니다. <laughs>
아따, 국물이 좋네. 진하니. 이래서 사리곰탕 육개장을 먹는구만. <laughs> 김치가 없은 게 팔아서 먹어야.
파 김치.
언제 얼음 위에서 먹겠어? 안 그래?
이렇게.
경치가 좋지.
약간 지금 풍경은 삭막한데 마음은 따뜻하네. <laughs>
이거 금방 돌아와. 또 좀 있으면 금방 또 새파래져, 산이. 세월이 그만큼 빨리 가.
시간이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
거시긴데잖아. 나이가 50대면 50km로 달리고 60대면 60km 달리고 근데잖아.
우리는 50km 다니는 거야?
40km.
아, 49니까.
맨날 40km요. 잘못하면 우리보다 어린 사람이 추월하겠어. 숙주가 좀 아삭하니 괜찮네. 올해는 산에 가서 꼬사리 좀 끊을까?
봄에 한번 꼬사리 끌러 가자. 영상에도 남기고. 어?
너 꼬사리 끊을 줄 아냐?
많이 끓여봤지.
그래?
고사리도 맛있고, 고사리하고 비슷한 게 뭐지? 그것도 맛있는데.
모르겠는데?
고사리 안 끓여봐서 모르는구나.
나 꼬사리 밭 농사도 졌다. 옛날에. 3000평.
맞아.
그 밭 임대기간이 끝나고 놓고 나와버렸어.
맞아. 고사리 밭 있었잖아.
그리고 3000평이나 있었어. 꼬사리 밭이. 약도 아니야. 비료도 아니야. 거름도 아니야. 해마다 끊어 먹기만 해요. 근데 한번 죽으면 전멸하더라. 그것이 밭이 옮겨버리더라.
그것도 병 있나?
꼬사리가 옮겨가 버려.
고사리도 막 마르는 병 그게 있나?
뿌리가 자체가 전멸을 해버려. 예를 들어서 작년까지 잘 나왔어. 올해 나올 줄 알고 보면은 없어져 버리더라.
계란 먹어.
먹어, 먹어. 너 계란 푼 거, 나는 계란 푼 거 안 좋아해.
계란 푼 건 안 좋아해요? 오래 살고 볼 일이네. 야, 라면을 먹어서 그런가 몸이 조금 춥지는 않나.
아니, 따뜻하게 들어가니까.
네.
지금 많이 춥지 않다니까.
계란 맛있네.
<laughs> 천천히 먹어. 안 훔쳐 먹을게.
아따 잘 먹었다.
아,
아, 이제 공관절이 나서버렸네. <laughs> 야, 나 오래간만에 육개장 라면 해먹은 게 괜찮네.
맛있어, 맛있어. 국물이 진하니까 고소하고 맛있습니다.
야, 옛날 생각하고 썰매 타러 한번 왔더니 이건 뭐 담도 올라오고 그러고 고관절도 안 좋고 그러고 허벅지도 안 좋고 사방간디가 다 안 좋구만요. 옛날 같지가 않아요. 여러분도 옛날에는 하루 잼들락 방학 때, 겨울방학 때 허구한 날 탔을 건데 이제는 아, 예전 같지가 않습니다. 너도 그러지?
그게 아이들이 없어서 그런가 이렇게 타는 애들이 없어, 시골에.
사람이 없어, 애들이 없어.
썰매보다 노라장 갈 거야, 노라장.
아, 롤라장? 요새 롤라장 좋더만. 자, 이제 썰매도 좀 탔고 여기에서 그 사리곰탕 육개장 라면 한번 끓여 먹어봤는데 지난번에 이어가지고 한 두 번째인가 세 번째 먹어봤는데 정말 괜찮습니다. 여러분께서도 얼음 위에서 한번 라면 한번 해서 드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솥뚜껑 아니더라도 일회용 부탄에다가 냄비 하나 갖고 <laughs> 가지고 한번 갖고 가서 한번 해 드셔보시면 좋은 추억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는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지. 노란 냄비만 끓여도 맛있지.
그냥 그 냄비 하나 딱 넣고 그 자리에서 딱 끓여 먹고 그냥 냄비 그냥 후딱 비우고 집에 가는겨. <laughs> 그러면 되지. 어? 야, 이거 녹았다, 녹았어. 야, 빨리 철수해야겠다. 녹는다, 녹아. <laughs>